부두송입니다. 어, 오늘은 굶지마라는 게임 한번 가보죠. 에, 어, 저는 이게 정품이 없어요. 대신에 애나님이 정품을 구매하셔갖고 어떤 게임인지 제가 잠깐 애나님 아이디로 빌려갖고 플레이를 해볼게요. 감사합니다, 애나님. 어디? New game. 이 마지막 부분 요거를 여기로 가죠. 어, 스타트. 캐릭터는 저거밖에 없나? 해가 쨍쨍한 어느 날. 어, 어, 휘영천 달, 달밤 뜬 어느 날. 어. 해, 이놈, 이 쓰레기 같은 놈. 딱 어울리는구만. 여기서 쓰러져 있으라고. 뿅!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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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잠깐만. 어, 어, 이상한 꿈을 꾼 것 같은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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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키보드로 이렇게 움직이고. 좋아. 어, 벌들이 마우스로도 움직여지네요. 어, 꽃이야. 어, 꽃 땄어. 어, 이, 이게 뭐지? 이, 이게 뭐야? 어, 어, 당, 당근, 당근. 나무는 못 캐나 보네요. 어, 돌. 돌인가? 음, 어. 딸기? 뭐야? 어, 일반 나무, 이런 나무까지, 이런 거는 캘 수 있어. 당근이랑. 이런 재료들을 모아갖고 뭔가 도구를 만드는 것 같죠? 음. 아, 나무는 도끼가 있어야 돼요. 오케이. 오케이. 난 여기서 혼자 남아졌지만 내가 살아남을 거야. 저기 왠지 거미고치가 있는데 어, 저기 근처로 가지, 가지 말자. 어, 꽃도 따고. 딸기랑. 이거 뭐 조합대 같은 건 그런 건 없죠? 어디? 오 번. 오, 오, 오. 아니, 아니, 오 번. 뭐, 뭐라고? 저 딸기 같은 거는 먹는다. 먹네. 벌. 이게 뭐지? 우선은 있는 거 없는 거 다 모아보자. 나무.
음. 꽃을 줍거나, 어. 아, 스페이스바 하면은 주변에 있는 거를 다 캐는군요. 음. 꽃 열두 개로 화관을 만들 수 있어요? 어허. 화관을 갖고 있으면은 정신력이 오른다고? 오케이. 오키도키! 가자! 우선 꽃부터 만드는 거야. 꽃하고, 어, 당근. 당근. 여기는 피해. 왠지 거미. 가수거미! 모든 게임에서 거미는 단골 손님입니다. 주인공을 괴롭히는 초반 보스 같은 느낌이죠? 난 속지 않을 겁니다. 돌도. 이거 우선 재료들을 연락에 모아야 되는 그런 게임이구만. 이거 풀은 어디다가 쓰나요? 그 다음에 간단하게 이거 우선 이 산딸기 요거 얘도 먹을 수 있는 것 같은데? 네, 아직까지는 평화롭습니다. 근데 이게 뭐 공포 게임이에요? 그런 건 아니잖아. 이 캐릭터 얼굴이 좀 공포이긴 하지만 저 머리 스타일 봐요. 어떻게 세 갈래로 저렇게 만들었을까? 저 왁스 세 통이 필요하다는 그거 아니야. 어, 파이트. 오, 내가 뭘, 뭘 만든 거지? 아, 불이 필요한데 나뭇가지하고 돌. 뭐 만든 게 없나? 밤 되는데? 불이 있어야 돼요. 근데 불을 어떻게 만들어? 그 다음에 툴. 어, 도끼 만들었구나. 아, 이렇게만. 아, 저 왼쪽 화면. 야, 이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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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케이. 어, 나뭇가지. 어, 나뭇가지 하고, 불을 만들려면은, 어디, 나뭇가지 하고, 어, 이, 덤불. 야, 거, 어, 거미짱. 어, 거미 나왔어. 밤 되니까. 어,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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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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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이거 도끼로 잡을 수 있습니까? 도끼로 잡을 수 있어요? 어, 제 시야가 좁아. 시좁이야. 어, 이 풀, 덤불. 불부터 하나 만들자. 여기다가, 여기다가, 오케이. 어, 내 보금자리.
야! 헛! 허이! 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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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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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리가또! 하이! 하이! 아리가또! 하이! 하이! 오케이. 미스코리아 출신 이야기. 통나무 같은 것도 혹시 이렇게 놓을 수 있나? 어, 어, you got the fire. 따뜻해. 따뜻하고 의상도 의, 의상도 멋있어. 그 다음에 파이팅. 어, 밧줄이 필요한데 이 밧줄은 어떻게 만드냐? 아, 나 옷을 만들어 입은 거구나 내가. 곡괭이. 곡괭이도 하나 만들고. 음흠, 오케이. 어, 이렇게 가르치죠? 오케이. 어, 안 돼. 나무. 나무, 나무 집어넣어. 이렇게 시점 조정도 되는구나. 우선 불이 있으면은 좀 안전한 거예요. 음. 어, 불, 또, 또 꺼져. 또 꺼져. 안 돼. 음. 배가 고픈데? 딸기부터. 이 hungry 게이지는 어디 있습니까? Hungry 게이지는 어디 있어요? 아, 이거구나. 어, 화면 우측에. 나무, 나무 좀 캐야 될 텐데. 이거 나뭇가지에 불 피고 다니는 거 있잖아요. 그거 어떻게 합니까? 라이트. 횃불. 어, 이거 집단이 있어요. 풀들. 잡초. 이름 모를 잡초야. 풀이. 야, 풀. 야, 이, 여기를 벗어날 수가 없어. 어. 음식을 구워놓으라고? 어, 당근도 구울 수 있습니까? 야, 어, 말도 안 돼. 이게 무슨 맛일까? 먹어봐. 어, 꾸리꾸리해. 어, 어, 아침이 됐죠? 어, 장작 저거 타고 있는 거는 어쩔 수 없구나. 나무부터 베어놓자. 그럼 이렇게 되면은 하루를 제가 살아남은 거네요. 야, 야. 어, 나무를 베면은 나무 열매 같은 것도 떨어져. 나무 열매가 아니라 그거구만. 솔. 그 뭐, 뭐라 그러지? 그 뭐라 그럽니까?
네. 야! 야, 이거. 야! 야, 이거 왜, 야! 아, 잠, 잠깐만. 이거 클릭만, 클릭을 하면 되는 거죠? 내가 지금 클릭을 못하고 있는 거지? 어, 아니, 아니, 오해야, 오해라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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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해오해오해오. 아, 달리기 속도가 느려. 느리구나. 어, 느려, 느려. 어디? 이거 맵 같은 건 못 보나요? 맵. 헐. 오케이. 알았어. 네, 지금 어디쯤에 위치한지 내가 알았어요. 대충 감이 왔어. 여기서 나무는 이쪽 나무 뒤에서 캐야 돼요. 좋았어. 나무까지. 좋아. 여기도 캐고. 이곳에서 전 오래 머물지 않을 겁니다. 넓은 세상으로 나가겠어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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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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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끼. 어, 돌도끼 정. 하나, 둘, 오케이. 하나, 둘, 셋, 넷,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홉, 여덟, 아홉, 아홉, 오케이. 열 번 찍어 안 넘어가는 나무 없다고. 지금 아홉 번 찍었더니 그냥 넘어갔죠. 좋아. 아, 누르고 있으면 되는군요. 아, 예, 그, 그렇구나. 아, 스페이스바도 누르고 있으면 돼. 어, 이거 선녀와 나무꾼이 된 것 같은데? 음, 선녀는 어딨나? 내가 여기로 왔던가? 왜 풀들이 베어져 있지? 돌이 없어. 무슨 소리야? 무슨 소리냐고. 저 토끼는 어떻게 잡습니까? 됐어, 이거까지. 오늘은 여기서 밤을 샌다. 여기서 야영을 하는 거야. 야영하고, 저 왠지 버섯. 저 버섯. 아, 가까이 도끼 던지면은 산신령이 나온다고? 진짜입니까? 우선 버섯. 별 그건 없네요.
혹시 이 곡괭이 이걸로 땅을, 여기 땅, 땅 파는 건 아니었어. 돌이 좀 있었으면 좋겠어. 돌 좀 바꾸고 싶은데 안 돼. 야, 이거 이제 여기에서 어, 유카테 파이어를 여기다가 어, 빨리 빨리. 어, 유카테 파이어. 여기서 이제 나무를 캐자. 이거 동물들이랑 싸울 수 있습니까? 아까 그 거미 복수하고 싶은데. 뭐지? 뭐가 살짝 보였어. 아, 이거는 그거야. 우선 당근부터. 당근부터 구워. 당근 굽고 버섯 구워. 나이스. 하우! 먹어. 아, 굶지 마. 이거 땅은 어떻게 파요? 네. 아, 도끼로 잡을 수는 있는데 아프실 듯. 오케이. 음. 아, 이거 불도 꺼져가고. 그래, 가만히 있어봤자 뭐하나. 나무 캐야지. 야야, 난리 났어. 돌 없는데? 돌이 없어요. 돌 하나 남았어. 여러가지 아직 어, 잠겨, 잠겨있는 그런 무기들 있죠. 이 잠겨있는 무기들 있지 않습니까? 이거 어떻게 해야지 알아낼 수 있죠? 이 만드는 방법. 둘, 하나, 둘, 하나, 둘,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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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오케이. 남자다운 기합 소리였어. 여러분들도 한번 다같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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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나무. 오케이. 역시 나무를 패야지. 어이, 남자다운 목소리. 저희 처음에 그 어, 어린 소녀 감성 그런 기합 소리 이어져, 잊어주세요. 아, 이 목소리. 나무 캐면서 그냥 기합 좀 질렀더니 변성기가 왔어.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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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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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아, 안 돼. 더 이상 나무 캤다가는 없어지겠어. 없어지겠다. 밤 되니까 와, 완전히 까매지는구나.
이제 토끼가 필요합니다. 토끼를 잡아야 되는데, 어, 통나무 하나 더. 네. 근데 나무 많이 캐면 나무 정령이 나온다고? 어. 오늘 밤은 어둠이 무서워요. 이거 잠자고 그러는 건 없습니까? 자는 건 필요가 없나 보네요. 야, 정신력이 뚝뚝 떨어지는데? 어, 내 지능이 뚝뚝 떨어지는 소리가 들린다. 음흠. 아, 이 송울방울을 심으면은 나무가 생겨요? 아이, 그런 걸 왜 인지 알려줍니까? 근데 안, 안 되는데? 안 된다고 하는데? 야, 이거 숫자 버튼이, 어, 밝았어. 돌 구해야 돼, 기본적으로. 지금 돌 구하고, 어, 세이브. 이게 뭐야? 이건 뭐지? 이건 설마 곡괭이로 캐야 되나? 안 되네. 솔방울을 들고 우클릭. 아하. 아, 뭔지 알겠어요. 이걸 마우스로 클릭을 해줘야 되네. 움직임은 키보드로 하자. 여기다가도 심어주고. 토끼다. 오? 뭐야? 토끼 짱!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어, 토끼굴이야. 여기다가 설마, 설마 여기다가 당근을? 당근? 당근? 나오기만 해. 나와. 일로와. 어쭈? 어쭈? 간바? 간바? 날 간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쭉! 오케이! 야, 이, 야, 보셨습니까? 아주머니, 야, 참, 막걸리 한 잔 주소.
어허. 아, 나, 이 돌을 캐면은 여러가지 광석도 나오는구나. 토끼 한 마리만 더 잡죠. 일로와. 맛있는 당근이 있네. 어, 아, 미안해. 당근이 여기 있네. 아니야, 당근이야. 아, 나 그냥 여기 있어도 오는구나. 토끼들이. 토끼, 럼니찡, 일로와. 암수, 럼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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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럼. 아니, 아니, 아니. 아, 내가 너무 가까이 있나? 가까이 있어. 좀 피하자. 피하고. 그렇지. 슬금슬금. 슬금슬금 와. 아니, 아니. 빠하하하하! 멍청한 놈들. 그러니까 니들이 초식동물인 거야. 입좀? 입좀. 일로와. 일로와. 오케이. 오케이. 음, 빠! 음, 돌 하나만 더 있었으면 좋겠는데. 토끼, 토끼도 되는 대로 잡아봅시다. 일로와. 어, 돌이다. 난데없이 바로 나오진 않겠죠, 토끼가. 어, 아래쪽에서 입질 왔어. 입질 왔어, 저 토끼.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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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기다리다가 나 속 터져, 속 터져 죽겠다, 야. 어, 좋아. 또 한, 한 번 더? 한 번 더? 세 걸음 더. 야! 야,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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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그래, 오. 야, 놓칠 뻔했네. 저기 아래쪽에 돌이 있었죠? 헐, 대팔님! 별풍선 오백 개 감사합니다. 오. 오백 개 감사해요. 오. 어, 이거, 대팔님 클래스. 감사합니다. 어, 어, 녹방이기 때문에 쌈바는 다음 이 시간에. 토끼 한 마리만 더. 야, 역시. 대팔님, 고마워요. 별풍선 감사합니다. 뭐지? 아, 밤이라서 토끼들이 도망간 건가? 여기다가 모닥불을. 유카테 파이어. 어.
아니, 뭐 어떻게 보면 상당히 간단한 게임인데, 어, 나 허기. 나 배 장난 아닌데? 음, 고기. 어, 물 온, 어, 물, 물 온다래. 비 오네요? 비 올 때 이거 그거죠? 그거 아닌가? 불 더 빨리 꺼지거나 그런 건 없어요? 어, 고기 먹으니까 상당히 많이 찬다. 고기 여기, 고기 어딨나? 이게 고기인가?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어, 불. 어, 비와. 화관은 어떻게 만듭니까? 야, 번개 떨어졌어. 어, 이 나무. 어, 야, 노노노. 어, 불씨. 어, 밑에 모자. 아하, 모자. 화관이라. 아, 꽃이 하나 모자르네요. 지금 이 머리 스타일에 화관까지 쓴다니. 참. 우선 당근부터. 당근 좀 굽자. 당근은 두 개만 놔두고. 굶지마. 어. 됐어. 타올라라 불이여. 어, 꺼져, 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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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 아, 이거 아슬아슬하구만.